희한하네.
아이, 못 들어가세요. 빨리 타요. 차를 고쳤으면.
아유, 진짜.
빨리 타세요. 빨리 가야죠.
자,
아유, 요철이네. 조심하세요. 통콩. 아유, 또 있네.
아유, 내려간다.
아유, 무섭다.
아이고, 내려간다. 아주 찌릿찌릿해 그냥.
무섭다.
아니, 뭐 하시는 거야?
바이킹 타는데?
뭔 소리야 이거?
어이, 바이킹 앞자리가 무서워요.
아, 그럼 뒤로 가든가.
아, 그래요? 그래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아유, 아유, 아유.
여기 타, 여기 타.
어! 운전사가 없어졌어!
운전사가 없어졌어요?
예!
운전사 어디 갔대?
이거 운전사 이거 강도가 납치한 것 같아.
그러네. 아, 잠깐만. 강도 당신 아니야? 운전사 어디 앞에 던진 거야?
독도에 감춰놨다. 나와! 자식 나와 이 자식아.
아,
자, 손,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귀, 거기.
귀, 귀코턱! 나 이거 된다 못해! <laughs> 어떡해! 나 턱 잡고 희한하네 할 뻔했다.
너 진짜 못한다 바보.
아유, 바보 같은 놈.
아유 진짜.
지금 택시 잡아놓고 지금 밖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당신이 지금 택시 운전수를 데려와.